동덕여대 사태 현실적인 해결 방안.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에는 우리나라 대학의 많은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며 가장 시급한 동덕여대 사태로 올해의 첫 영상을 시작합니다. 동덕여대 사태의 결말을 어떻게 지어야 할까요? 시위 주모자인 radical 페미니스트 동아리 siren과 총학생회에 피해액 보상을 요구하고 그렇게 못하면 감옥에 보내야 할까요? 9월 27일 디자인대학, 공연예술대학의 발전 방안 중 하나로 남학생을 받는 것이 어떻겠냐는 사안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이는 의견 수렴 절차가 필요하다는 것에서 끝났습니다. 그 후 몇몇 교수님들은 수업 시간에 앞뒤는 자르고 내년에 남학생이 입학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소문이 되어 학교 전체로 퍼졌습니다. 현재 동덕여대를 검색하면 0.1%의 남학생이 있다고 나옵니다. 외국인 학생만 받는 한국어 문화 전공의 남학생 6명인데 작년에 신설된 전공으로 재학생들은 몰랐다고 합니다. 작년 1월 17일 총학생회장과 부총학생회장이 참석한 회의에서 신설되는 한국어 문화 전공의 특수성을 고려해서 남학생만 받는다고 했고 동덕여대 학보에도 기사가 나왔습니다. 아무튼 교대는 술렁이고 학교와 학생 측의 만남이 불발되자 2024년 11월 11일 학생들의 학교 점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날은 공교롭게도 취업 박람회 하루 전날이었습니다. 많은 기업에서 박람회를 준비하며 여러 물품을 가져왔는데 그 물품을 부수고 기업 관계자들의 출입을 막았습니다. 교수님을 조롱하고 연구실로 못 들어가게 해서 일도 못했습니다. 특히 관현악 전공은 졸업연주회가 있었는데 건물 출입을 막아서 4학년의 졸업을 못하도록 방해했습니다. 누구를 위한 시위인지 같이 공부하는 학우의 졸업을 막을까요? 시위대는 간절히 부탁하는 관현악 전공 교수님들에게 siren이 작성한 시위 지지 성명문을 낭독하도록 시켰습니다. 학생을 사랑하는 교수의 마음을 이용해서 위력을 부린 것입니다. 학교 시설 곳곳에 지워지지도 않는 레커칠을 하며 기물을 파손했고 시위는 수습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는데 총학생회는 우발적으로 일어나서 책임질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위대가 오와 열을 맞추어 있는 모습, 학교 점거 전의 레커 영수증 인증샷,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학생들을 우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11월 12일 학교 서버는 디도스 공격으로 마비되었습니다. 동덕여대 학생들이 자기 학교의 서버를 망가뜨린 것으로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학교 점거, 레커칠, 기물 파손 등 폭력적인 시위는 끝났지만 시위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지성인답게 평화롭게 시위했다면 어땠을까요? 피해액은 수백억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는데 총학은 학교의 밀실 행정이 불러온 것으로 책임질 수 없답니다. 그러나 법적으로 피해자는 학교이고 가해자는 총학입니다. 민주동덕은 비민주적인 방식인 폭력으로 시위를 진행했는데 학교의 잘못이 크더라도 폭력적인 방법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오죽했으면 이렇겠는가 라는 말도 있는데 그래도 안 됩니다. 총학생회장은 한 인터뷰에서 여성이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못한다고 역설했는데 이렇게 책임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책임지는 모습으로 우리 사회에서 한몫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시위를 주동한 총학생회장 등의 이름을 알고 있고 사진 또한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조금만 찾으면 다 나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영상에서 이름과 사진을 공개하지 않습니다. 공개하면 조회수도 오르고 반응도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제가 책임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표현의 자유가 있지만 그 책임은 당사자에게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학교와 학생들은 물질적, 정신적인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무리 타당하더라도 총학, siren 등 주모자는 이 폭력 사태의 책임을 져야 합니다. 레커칠로 얼룩진 캠퍼스, 학생들이 당장 써야 할 기자재 등등 이제 와서 어쩔 수 없었다. 학생이 무슨 돈이 있는가, 이런 식으로 책임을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성인이지 않습니까? 사태의 가해자인 총학, siren 등 주모자 측은 그동안 모금한 돈을 변호사 수임료에 사용하겠다고 했는데 사과하며 피해 복구에 사용함으로써 진정성을 더해야 합니다. 이번 시위는 100년간 쌓아온 학교의 위상을 추락시켰고 교수님의 수업권, 시위하지 않은 많은 학우의 학습권을 침해했고 특히 이번에 졸업하는 4학년 학생들의 취업은 어려워졌습니다. 레커가 지워지는지 그렇지 않은지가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지워지면 다행일 뿐 동덕여대의 위상은 되찾을 수 없습니다. 타 여대 출신 여성들에게도 선입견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큰 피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시위를 해야 했습니까? 주장을 관철하기 위해 모교를 짓밟아도 되는 것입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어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십시오. 레커칠이 지워지더라도 많은 사람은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 단순히 한 학교의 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전국 여대 구성원의 명예가 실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총학은 학교와 강대강으로 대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먼저 용서를 구하십시오. 다른 여대까지 안 좋은 꼬리표가 붙었습니다. 가해자인 총학과 사이렌의 진정성 있는 사과가 있다면 피해자인 동덕여대는 그녀들을 용서해 주었으면 합니다. 어찌되었든 사제간이기 때문입니다.
학교는 피해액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강구하고 레커를 지우지 않는 것도 괜찮을 듯합니다. 이 사태가 미래의 후배들에게 교훈으로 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줄어든 피해액을 시위 주모자들이 부담하게 함으로써 그녀들은 민주사회에서 꼭 필요한 책임감을 배울 것입니다. 물론 학우, 교수님, 사회의 진심 어린 사과가 선행 조건입니다. 20대 초반의 대학생으로 한창 꽃피어야 할 때 빛에 쪼들리는 것을 받아들이기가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나서 용기 있게 책임져야 합니다. 그녀들의 용기 있는 모습을 응원합니다. 제자의 허물을 덮어주는 선생님의 모습과 교수님을 존경하는 학생의 모습으로 이 사태가 끝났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태에 관여한 여성의당 등도 조사가 필요하고 학교도 앞으로 학생들과 오해가 쌓이지 않도록 소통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당부합니다. 이상 대학의 모든 것 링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